2025년 5월 14일 대한민국 주요 뉴스. 미국 정치권이 전기차와 배터리 세액 공제를 조기 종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IRA 혜택 폐지를 담은 법안을 공개하면서 하원을 통과할 경우 한국 전기차 산업에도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됩니다. 한때 불매운동의 타깃이었던 일본 맥주는 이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수입액은 약 679억 원, 2년 연속 수입 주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세계 경제는 다시 둔화 조짐입니다. KIEP는 세계 성장률을 기존 3%에서 2.7%로 하향 조정했고 미국은 1.3% 성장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빙수플레이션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호텔 빙수 한 그릇에 15만 원에 육박하고 프랜차이즈 카페도 1만 5천 원대를 찍으며 여름 디저트의 고급화가 극에 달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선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가 거래와 청약에서 모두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인천에서는 전세 사기 여파로 경매 물건이 폭증해 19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비트코인은 10만 달러를 회복했고 이더리움은 일주일 새 40% 급등하며 새로운 투자 대안으로 부상 중입니다. 국제 무대에서는 미중 간 관세 합의가 일단락되며 일시적 해빙 분위기이지만 북한은 동해안에 또 하나의 신형 군함을 건조 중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